소개해줍니다. 연필, 지우개, 네임펜, 그리고 긴 자, 이렇게 준비가 되면 되고요. 어, 선생님의 조금 편의를 위해서 조그만 자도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. 본격적으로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. 첫 번째로 뭐를 해야 되냐? 수평선을 하나 그려줘야 됩니다. 어, 일 점 소실 스케치를 그릴 때도 우리가 수평선을 그렸는데 이번에도 그때와 마찬가지로 가운데가 아니라 살짝 내려서 내려서 수평선을 그려줍니다. 연필이나 선을 그을 때는 우리가 나중에 지워줘야 되기 때문에 살살 지우개로 지울 걸 생각해서 살살 긋도록 합니다. 자, 그 다음으로는 무엇을 해주냐? 수직선을 그려줄 거예요. 세로로 수직선을 그려줄 건데 이때 주의할 점, 정 가운데다가 하지 말고 약간 옆으로 이동해서 왼쪽이나 아니면 오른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선을 그어주도록 합니다. 아, 그 이유는 가운데다가 하면은 그림은 재미가 없습니다. 너무 대칭이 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약간 옆에다가 그려주도록 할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면 두 단계가 끝났고요. 자, 이제 가장 중요한 소실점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점 소실이기 때문에 소실점은 총 두 개가 됩니다. 선생님이 점 하나를 여기다가 찍고 마찬가지로 또 다른 점 하나를 여기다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 소실점의 <clears throat> 이 간격도 서로 달라야 됩니다. 똑같게 찍으면은 그림이 재미가 없고 볼품없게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멀리 찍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수직선에다가도 점을 찍어줄 겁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이 땅이 될 거고요. 여기 있는 이 부분이 하늘이 될 거예요. 땅 부분은 이 중심선과 가까이 가까운 느낌으로 찍고요. 그 다음에 하늘 부분은 중심선보다 멀리, 너무 멀리 하지는 말고 이 공간을 확보해서 적당히 적당히 찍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기본이 되는 선들을 우리가 다 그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점들을 서로 이어줄 겁니다. 자, 오른쪽에 있는 소실점에서 점을 잇고 땅의 점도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선은 항상 살살 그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아, 이렇게 삐져나온 거 허용합니다. 어차피 나중에 다 지울 거예요. 자, 그럼 다음으로 어, 다섯 번째 건물을 그려주도록 할 건데요. 이 건물을 그리는 방법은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보도록 합니다. 우리가 건물은 총 세 채, 건물 세 개를 그릴 거예요. 가운데 하나, 왼쪽 하나, 오른쪽 하나. 그래서 세 개를 그릴 건데요. 일단 건물을 나눠 보겠습니다. 자, 가운데 건 조금 큼직하게 그리고 그 다음 여기도. 자, 이렇게 하면은 건물이 하나 나왔습니다. 자, 그다음에 왼쪽도 한번 해볼게요. 왼쪽도. 음. 자, 이 가운데 건물이랑 이 왼쪽 건물이랑 지금부터 긋는 선이, 자, 지금부터 긋는 선은 <clears throat> 이 왼쪽 건물의 옆면을 얼만큼 보여줄 것이냐를 정합니다. 네. 잘 모르겠죠? 그냥 그어요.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었고, 자, 여기도 건물을 그을 거예요. 얘는 좀 많이 보여줘야겠다. 자, 이렇게. 그럼 건물이 가운데 하나, 왼쪽 하나, 오른쪽 하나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알겠죠? 아, 왼쪽에 있는 건물을 볼까요? 그럼 우리가 왼쪽에 있는 거는 높이를 가운데 거보다 낮게 할 거고요. 오른쪽에 있는 거는 건물의 높이를 가운데 있는 것보다 더 높게 그려줄 거예요. 자, 얘를 더 낮게 그릴 거니까 이 중심선보다는 더 낮게 그려야겠죠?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낮게 할 겁니다. 네. 높이가 낮아졌어요. 그러면 다시 소실점이랑 잇는 겁니다. 이 소실점을 기준으로 해서 높이를 이어줍니다. 여기 맨 끝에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소실점을 이어주는데 다 이어버리면은 그림이 복잡해져. 그러니까 요만큼만 그릴 거예요. 자가 꼭 있어야겠죠? 그렸습니다. 지우개로 한번 지워볼까요? 필요 없는 선 지울게요. 어, 이렇게 됩니다. 여기 옥상이 있겠죠? 옥상. 옥상 있고 여기 옆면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는 마찬가지예요. 얘는 건물을 높이 할 거니까 이 선을 조금 더 키워서 요 정도? 요 정도로 높여볼게요. 자, 소실점에서 출발합니다. 자, 소실점에서 자, 이 끝에 있는 소실점이랑 맞춰주는 거예요. 이거 더 그어야지. 어, 됐다. 자, 필요 없는 선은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, 요런 모양이 나왔네요. 그럼 건물이 지금 세 채가 나왔죠? 가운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그렇죠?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건물을 다 한 겁니다. 예, 쉽지요? 이 건물들을 조금 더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죠? 이걸 꾸밀 때는 소실점에서 어, 위쪽에 있으면 아랫면이 보이고, 이 소실점보다 아래쪽에 있으면 윗면이 보이는 그 원리를 이용해서 꾸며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시작! 아, 더는 못하겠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여기 보도블럭 깔고 마무리 할 겁니다. 자, 보도블럭 깔겠습니다. 보도블럭을 요만큼 잡으면 되겠네. 자, 보도블럭을 소실점이랑 연결. 자, 이제 네임펜으로 윤곽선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